동덕여대에서 지난해 학생 시위로 남겨졌던 교내 라커칠 문제. 그 복구 방향을 두고 학생들의 목소리가 모였습니다. 총학생회 비대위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한 학생 725명 중 95% 이상이 라커칠 제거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미관의 문제, 학교 이미지, 그리고 곧 입학할 신입생을 위해서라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언제 지우는 게 좋을까? 학생들은 대부분 다음 달까지 최대한 빨리 복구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을 누가 부담해야 하느냐는 문제에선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절반 이상은 모금과 교비를 함께 쓰자고 했고 또 다른 상당수는 학교의 소통 부족이 만든 문제이니 교비로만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모금만으로 해결하자는 의견은 매우 적었습니다. 지난해 24일간 이어졌던 점거 시위와 라커칠은 학교가 피해액을 최대 54억 원으로 추산하며 학생들을 고소하는 상황까지 이어졌고 현재도 경찰 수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 비대위는 아직 사안은 끝나지 않았다며 설문 결과를 바탕으로 복구 시기와 비용 문제를 학교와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